배성재입니다. 엄청난 긴장감이 흐르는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러시아 월드컵의 8강전 전 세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저도 긴장이 되는데요. 진 팀은 여기서 대회 마무리하게 됩니다. 과연 승자가 누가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월드컵 8강전이 시작됩니다.
네, 이 토너먼트 단판 승부입니다. 경기 초반에 특히 선수들이 긴장해 있을 때 실책을 좀 조심해야겠죠.
좋은 기회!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수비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 두대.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루카비나.
네, 이바노비치의 하락세가
결정적 기회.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세르비아 대표팀 상대팀 골망을 흔듭니다. 멋진 골 기록합니다.
아, 대단한 작품 나왔어요. 세르비아 선수들이 지금 한 팀이 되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현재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두샨 타디치, 크리스티안 사파타, 네마냐 마티치.
자, 돌파가
찬스죠. 골포스트 강타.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반칙 선언됩니다. 프리킥이죠. 위험을 각오한 슬라이딩 태클인데요. 네, 확실한 반칙입니다.
네, 상당히 위험한 태클이 돼버렸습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하메스 로드리게스.
프랑크 파브라, 아벨 아길라르. 아, 패스 좋네요. 좋은 타이밍 태클. 열렸습니다. 들어갑니다. 두시안 타디치. 들어갑니다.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진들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자기 진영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볼 공격. 파브라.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자, 연결되나요?
크로스를 올렸지만 상대 선수가 가져갑니다. 상대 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 좋은 기회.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
이바노비치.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이번에 기회는 살릴 수 있을지 코너킥이 또 한 번 주어집니다. 크로스바 위로 많이 벗어납니다. 축구에서 측면 선수의 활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경기였는데 이 선수가 오늘 막히니까 전체적으로 공격이 안 풀렸어요.
그렇죠. 측면에서 뭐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질 못했죠. 벤치에 좋은 윙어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교체해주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아, 좋은 패스네요.
슈팅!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마티아 나스타시치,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 슛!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무리오 처리합니다. 아, 판단 좋았어요. 미드필드에서의 좋은 인터셉트. 나스타시치.
마크맨을 떼어 좋은 기회. 자, 지금 드리블 돌파 너무나 멋졌거든요.
Substitution in progress.
하지만 마무리 슈팅이 너무 안 좋았군요.
Going on the 7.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빠른 공격 전환은 정말 좋았지 않았어요?
네.
마무리만 됐으면 환상적이었는데요.
아, 아쉽습니다. 쿼드라도, 아길라르, 카를로스 산체스, 산티아고 아리아스, 쿼드라도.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아뎀 라이치. 수비수 따돌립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산티아고 아리아스. 자, 품 따내면 기회인데요. 강한 태클인데요. 알렉산다르 미트로비치. 그대로 슛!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기가 막힌 골입니다. 화이트 이글스 세르비아의 득점입니다.
아, 세르비아 월드컵 무대에서의 아주 의미 있는 득점이죠? 이야, 정말 이건 뭐 super ultra save입니다.
실점합니다. 아, 팬들이 골키퍼를 향해 야유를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감독의 표정을 봤을 때 골키퍼 교체도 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아뎀 라이치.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찬스죠. 들어갑니다. 아뎀 라이치. 4대0 이제 안정적인 점수에서 시작됩니다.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1 minute of added time.
콰드라도. 주심이